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다양한 주제를 다루는 수요일 영상입니다. 2월 2박 3일 집중 세미나 일정이 나왔습니다. 출간된 책 안내와 함께 더보기란에 자세히 올려놓았습니다. 세미나와 책에 대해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소 제목이 좀 길지만 주님 재림 직전에 잠시 펼쳐지는 세상입니다. 그 세상은 정말 세계가 평화와 번영의 시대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니 우리가 보다도 제가 마지막 끝에 평안하고 안전한 때가 오리라는 것은 성경의 예언을 통해 알고 있지만 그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그러한 세상이 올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끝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세계 정세를 보면서 나름대로 조금 정리한 부분들을 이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이 재림 직전인, 자, 주님 재림 직전 시대입니다. 직전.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마지막 때라고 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의 직전 시대라고 하는 것은 주님 승천 이후, 주님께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죠. 다시 오마라는 거죠. 다시 오마. 반드시 내가 다시 온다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담의 나라는 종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일반적으로 말하고 있는 세상 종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이 오시면 주님만 오실까요? 주님만 오실까요? 주님이 왜 오실까요? 주님이 오시면 주님께서 가지고 오시는 나라가 있죠. 메시아 나라지요. 메시아 나라. 바로 천년왕국입니다. 이 천년왕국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 이제 마지막 끝에 이 세상이 끝나고 세상이 종말이 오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종말이 오고 이제 주님의 나라, 아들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메시아의 나라, 천년왕국을 가지고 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시기 직전이 바로 이 시대가 너무나 혼돈한 시대라는 것이죠. 바벨의 시대예요. 바벨 시대. 제가 요한계시록 인과 나팔 이러한 것을 풀 때에 말씀을 드렸지만 계시록 9장 11절에 보면 아바돈과 아바돈, 아불로온이 나오죠. 아불로온, 아바돈, 아불로온. 자, 이건 파괴자들, 파괴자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요, 다섯째 나팔 시대예요. 다섯째 나팔 시대. 이 다섯째 나팔 시대라고 하는 것은 첫째 화해 시대입니다. 첫째 화해 시대.
첫째 화해 시대, 굉장히 혼돈한 시대예요. 귀신이 나타나서 활동을 하는 첫째 화해 시대예요. 우리가 살아내고 견뎌내야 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이제 영적으로도 굉장히 혼돈하고 혼란한 시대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수요일도 다뤘던 것처럼 AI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것이고 지금도 엄청나게 AI가 발전되어 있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AI 목사님들의 설교가 나오고 있고 AI가 작성한 설교들, AI 목사님이 만들어진 이러한 설교들이 나오고 있고, 뿐만 아니라 기독교계에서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둠의 세계에서도, 어둠의 영들, 악한 영들의 세계에서도 AI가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AI 무당 점집이 생겼답니다. 그래서 AI에게 물어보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통방통하게도 <clears throat> 점괘를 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모든 영역에서 이런 AI가 활동하고, 그래서 결국은 어쩌면 <clears throat> 누군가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쩌면 <clears throat> 나중에 적그리스도도 AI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 짐승이 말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말을 하는 어떤 그런 형태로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 과학이 너무나 발전하기 때문에 이 짐승 적그리스도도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세계를 통제하는 그 짐승은 성경은 우리에게 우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우리의 모습과 실제 우리의 모습이 아니지만 우리의 실제 모습을 하고 있는 어떤 그러한 우상의 형태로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섯째 나팔 시대, 첫째 화해 시대, 제가 이제 나팔을 풀어놓은 그 영상에 보면 있는데, 제가 가능하면 이 영상 뒤에 다섯째 나팔에 대한 그 지금이 벌써 다섯째 나팔인가 이렇게 처음 듣는 분들은 생각할 수 있어서 이 <clears throat> 추천 영상으로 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TV, 드라마, 애니메이션, 영화, 책, 도서 이 모든 것에서 귀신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뭘 검색하다 보니까 정말 놀랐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운명전쟁 49라고 하는, 참 이 말을 듣고 이건 또 무슨 소린가 했는데, 운명전쟁 49, 이거면은 49명의 이 무당들이, 무속인들이 모여서 어떤 그 영역 대결을 한다는 것이죠. 이런 것이 버젓이 이런 안방에 이런 프로그램들이 뭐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참 이러한 시대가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삶이 이런 귀신들로 이 파괴, 우리의 영혼을 파괴시키는 이런 파괴자들, 귀신들, 악한 영들이 활동하는 이 시대가 주님 재림 직전 이 마지막 때의 세상 환경입니다. 영적인 환경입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도 그렇고 영적 환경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적으로 하는 일들을 보면 너무너무 놀라운 일들, 상상하지도 못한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이제 세계 평화와, 이제 세계 평화와 번영의 시대가 올 것 같아요. 번영의 시대. 자, 이거는 제가 4일 전 5장 3절의 말씀을 드리면서 평안하고 안전한 때가 온다라는 말씀을 제가 종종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5장 3절 그냥 단순하게 평안하고 안전한 때, 이것이 잠시 올 것이다. 마지막 세계 복음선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이 시대를 허락하실 것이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시는 건데 이게 현실에 이제 펼쳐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세계 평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가지고 오는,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가지고 오는 그 평화라고 하는 그러한 평화작을 가지고 나타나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마지막 7년을 이제 앞두고 세계 통일 정부의 적그리스도가 가지고 오는 것이고, 그 전에 정말 이 전쟁이 없는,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등장해서 여러 가지 세계 전쟁들을 종식시키고 지금 또 뭐 이란 여러 가지 이런 나라들을 이렇게 안정을 시키는 이러한 일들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지금 뭐 그린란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펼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마두로 체포라든가 이런 그린란드 문제라든가 뭐 이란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이러한 시대를 만들어 가기 위한 어떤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정말 이 세상은 이렇게 오는 세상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세상일 것 같아요. 아마도 26년, 27년, 지금은 이제 딥스와 지금 이 어둠의 세력들과 지금 세계에서 인류를 고통스럽게 넣었던 그 세력들과 지금 트럼프는 전쟁을 하고 있죠. 트럼프는 지금 흑, 백, 백, 백과 흑, 이거에 지금 전쟁이에요. 제가 딥스와의 전쟁 중이라고 말씀했지만은 이 어둠의 세력들과 이 빛의 세력들과의 이런 전쟁인데, 뭐 일부 사람들은 트럼프를 뭐 아직도 적그리스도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댓글 가운데도 그렇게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지금 쓰임받고 있는 트럼프는 이런 전쟁에서 마지막 재림 직전에 펼쳐지는 이러한 평안하고 안전한 때를 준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제 생각이 완전할 수도 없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세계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때에 아마 주님 재림 직전에 펼쳐지는 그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것이 정리되고 나면 이제 26년, 27년 뭐 어마어마하게 그러한 일들을 많이 했죠. 뭐 일기 때도 그렇게 많이 했지만 지금 또 두 번째 이 대통령이 <clears throat> 복귀하고 나서 엄청난 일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다 나열할 수도 없고 지금 뭐 그런 것들을 다 나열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대충 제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둥글둥글하게. 그래서 이것이 정리되고 나면 바로 이 시대가 올 건데 이 시대는 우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세상, 정말 이 세상을 떠나기 싫은, 죽고 싶지 않은 그러한 시대가 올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여러분, 미국은 무서운 나라예요. 이번에 마두로 체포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그때 쓰여진 무기들이 어마어마한 무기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사용해보지 않은 그런 어마어마한 무기들. 이러한 것들을 보면 여러분 그 스가랴 14장 2절에 보면은요. 자, 스가랴 14장 2절에 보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게 생화학 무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생화학 무기로 인해서 어떤 이러한 현상이 아닐까. 지금 14장 1절을 잠깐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잠깐 보면, 그런데 어쩌면 이거보다도 훨씬 무서운 그러한 것일 수도 있는데 12장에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릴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냥 서 있는데 그냥 살이 썩어나가는 거예요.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다. 이게 어떤 생화학 무기로 인해서 이런 것이 아닐까. 물론 핵이 터지면 뭐 이럴 틈도 없이 잘 죽어가겠지만 그냥 서 있는데 그냥 썩어나가는 거예요. 그냥 서 있는데 살이 막 썩는 거예요. 눈구멍에서 눈이 막 그냥 썩고 있고 혀가 입속에서 막 썩는 거예요. 이번 마두로 체포 때도 그런 일이 있었죠. 뭘 스위치 하나를 탁 눌러서 작동을 딱 하니까 그 많은 그 사람들이, 경호하던 사람들이 막 눈에서 코에서 입에서 막 피가 솟아났다 그러죠. 엄청난 일이죠. 그러한 무서운 무기들을 쓰면서 이번에 마두로를 체포하고 그러한 사건들을 볼 때에 미국 정말 무서운 나라구나. 모두가 느꼈을 거예요. 그러면서 반면에 지금 돌아가는 이러한 세계 정세를 보면 모든 힘이 미국으로 다 지금 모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권력, 모든 힘이 이 미국으로 집중되어지는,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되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트럼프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지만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앞으로 전쟁은 없다. 3차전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아무리 트럼프가 이 전 세계를 평화 번영의 시대를 열어가는 이런 것을 준비한다 할지라도 정확한 것은 여러분, NWO는 미국을 주도로 세워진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일루미나티가 1776년 5월 1일 날 창설됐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들이 이거 창설을 하고 1776년 7월 4일 날 미국이 건국됐어요. 이들이 미국을 건국한 이유는 단 하나의 목적이에요. NWO예요. NW입니다. 그래서 1달러 안에 그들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1000가지 비밀을 숨겨놨다는 말씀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도 1달러 안에 그냥 보이는 것만으로도 여러 개가 많이 보입니다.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지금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미국이, 이게 미국이 독수리잖아요. 미국. 제가 늘 얘기하지만 미국은 독수리예요. 독수리는 양날개가 있어요. 양날개. 양날개는 제가 늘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프리메이슨, 청교도 14명, 프리메이슨 42명이 56명이 독립선언문에 사인을 하고 건국된 나라예요. 그래서 이 미국은 양날개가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이 나라가 미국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14명의 청교도의 영성을 가지고 전 세계의 선교 1위, 세계 선교 1위의 미국으로 사용하셨고 미국을 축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42명의 이들의 역사를 통해서 결국은 마지막에 NW를 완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는 이제 금권시대입니다. 마지막. 그래서 이들이 GOD, 이게 gold, oil, diamond라 그러죠. Gold, oil, diamond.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닌 어떤 그런 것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지금은 전 세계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 준비하는 이러한 일이지만은 결국은 마지막 때 성경의 예언대로 마지막 세계 3차전은 7년을 앞두고 바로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 3차전이 일어나는 여섯 번째 나팔은 전 3.5년을 끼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마지막 세계 3차전은 전 3.5년을 끼고 있는 여섯째 나팔 기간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그렇게 아무리 세계가 마지막 때 마지막 때 곧 3차전 3차전 한다 할지라도 3차전은 쉽게 일어나지 않아요. 마지막 7년을 앞두고 바로 직전에 일어나는 전쟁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평화와 번영, 안전하고 평안한 시대가 오지만 성경의 예언대로 임산한 여자에게 갑자기 산기가 임하는 것처럼 이 세상은 홀연히 멸망이 온다라는 거야. 홀연히, 홀연히, 홀연히 멸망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이 트럼프하고 함께 지금 일어나는 사람 누군가? 일론 머스크죠.
일론 머스크. 자, 일론 머스크가 요즘 계속 입을 열어서 엄청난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어요. 머리에 칩을 박는다, 앞으로 저축하지 않아도 된다, 일을 안 해도 된다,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는데, 이 머스크의 발언 중에 이제 이 시대가 이제 같은 맥락으로 가고 있는데, 이 평화 번영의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머스크 하면 뭐 AI라든가 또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이 머스크 한 얘기 중에 뭐냐면 앞으로 수명이 200년을 살 수 있는 수명으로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이 미국에서 지금 나오는 얘기들이 조금씩 조금씩 터져나오는 것들이 메드베드라는 얘기도 나오죠. 침대에 누워만 있어도 아무리 어떤 병이 걸렸어도 치유되어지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지금 준비되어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게 되어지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로보트가 우리의 모든 삶을 다 해주는 정말 이 평안하고 안전한 시대, 정말 돈을 벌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은 자기의 어떤 자기의 어떤 목적을 이루어가기 위한 선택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좋은 세상이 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200년도 살 수 있는 수명으로 늘리는 이러한 기술들이 늘어나는 이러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하는 일이나 머스크가 얘기하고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라든가 이런 걸 볼 때에 세상은 정말 정말 죽고 싶지 않은, 떠나가고 싶지 않은, 즐기고 싶은 그러한 세상으로 아마도 오지 않을까. 그러나 그 기간은 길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평화와 번영의 시대가 올지라도 아무리 이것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아요. 1년, 2년, 3년, 2, 3년 안에 이러한 세상이 펼쳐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세계가 이렇게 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마지막 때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살다 보면 야, 이런 세상이 끝이 오겠어? 설마 이런 세상이 끝이 나겠어? 그래서 세상에 취해서 살게 되는 때가 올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 세상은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은 끝이 정해져 있어요. 끝이 정해져 있다. 종말이 정해져 있다. 아무리 세상이 좋아져도, 아무리 과학이 발달돼도, 아무리 세상이 평화롭고 번영한 시대가 올지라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메시아의 나라 천년왕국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지나가야 돼요. 끝이 와야지 돼요. 바벨론 시대가 지나면 그 다음에 메데바사 시대가 와야 되고, 메데바사 시대가 지나면 헬라 시대가 와야 되고 로마 시대가 와야 되고 열뿔 시대가 와야 되고 그리고 메시아 나라 시대가 와야 돼요. 다니엘 2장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메시아 나라 이 세상은 우리가 사는 이 아담의 나라를 마치고 오는 새로운 세계예요. 새로운 세계. 그래서 아무리 이 세상이 이렇게 좋아진다 할지라도 끝에 좋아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이 세상은 끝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상하죠? 주님의 이 마지막 때를 앞두고 이렇게 좋은 세상이 온다라는 것이 참 신기한데 여기에는 이유가 있죠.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도 굉장히 어둡고 힘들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정리하실 것입니다. 왜? 우리나라는 욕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대한민국은 욕단이에요. 대한민국은 욕단입니다. 절대 이대로 무너지는 나라가 아니에요. 그냥 대충대충 나라가 뭐 생겨났다가 사라지고 생겼다가 사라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이 마지막 끝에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섭리 속에 태어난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는 욕단입니다. 마지막 끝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계획을, 이 끝이 나는데 이 끝에 왜 이런 세상을 주시느냐? 왜 이런 세상을 주시느냐? 마지막 세계 선교 완성을 위해서요. 세계 선교 완성. 선교 완성. 그래서 우리는 미국과 함께 미국이 1위고 우리가 2위니까 끝까지 손잡고 가야죠. 미국과 함께 정말 이 번영의 시대를 이어가야 돼요. 지금은 우리가 지금 반중하고 반미하고 지금 정부가 이렇게 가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미국과 함께 손을 잡고 이 번영의 시대를 열어가야 돼요. 그래서 동방의 중심의 나라로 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유브라데 강을 건너는 동방의 왕들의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다라는 말을 벌써 몇 년 전부터 제가 이 세미나를 시작하면서 벌써 몇 년 전부터 외쳐왔던 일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주님 오시기 직전에 대한민국은 어쩌면 미국보다 더 강력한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G2가 아니라 G1의 나라로 갈 수 있을 만큼 대한민국은 가능성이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러한 세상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 세상은 끝이 온다라는 것을 늘 우리는 기억하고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깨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나라가 힘들어도 힘들어도 하나님을 향한 그 섭리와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나라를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고 주님, 우리가 아직 완수하지 못한, 아직도 7천 종족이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하는데 아직도 이 인류에게 마지막 추수를 위해 허락하시는 시간이에요. 마지막 추수. 마지막 추수. 그래서 지금까지 미국을 세계 제1의 국가로 쓰셨으니까, 선교국가 쓰셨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인구 <clears throat> 비율로 어떻게 미국을 따라갈 수 있겠어요? 그러나 미국과 함께 세계 선교 사명을 감당하면서 마지막 추수의 이 하나님의 이 계획에 동참하고 쓰임받는 우리나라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혼돈한 시대에 이런 영적으로 이런 어두움에 우리가 끌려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이 시대가 지금 이 돌아가는 하루하루 뉴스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정말 놀랍고, 야, 정말 이거 저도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그러나 우리는 중심을 잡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 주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자, 구독, 댓글 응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